전국에서 폭염에 가장 취약한 곳이 전북이라는 보도 어제 해드렸는데요. 전라북도가 이 분석 결과에 발끈하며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환경부가 발표한 전국의 8월 폭염 취약성 지수를 나타낸 지도입니다. 취약성 지수가 높은 짙은 빨간색은 유독 전북 지역이 많이 분포돼 있고 전주 완산구가 0.61로 가장 높았습니다. 전라북도는 이번 결과에 우려를 나타내며 환경부가 무의미한 통계를 책임 없이 공개했다고 발끈했습니다.
이번 환경부 자료는 통계 자료로는 문제가 많아 저희 자체적으로도 활용할 가치가 없다고 봅니다.
폭염 취약성 지수는 8월 전망기온, 노인과 영유아 인구 비율, 그리고 의료기관 수와 소방 인력을 감안해 산정했습니다. 문제는 8월 전망 기온입니다. 전북은 최고치인 0.5점이 배점됐는데 지난달 역대 최고 기온을 갈아치운 경북 대구는 0.22점에 불과했습니다. 더구나 기온 가중치는 다른 항목의 2배로 전북 지역 지수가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6, 7월 폭염 취약지수 역시 전북만 도드라져 보입니다. 환경부가 사용한 기온 전망은 기상청 자료이지만 기상청은 두리뭉술한 예측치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역별 확률 예보라고 있어요. 이제 평년보다 얼마나 높을 것인지만 나오거든요.
네. 환경부 역시 폭염 피해 예방을 위한 참고 자료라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광역 스케일에서 보면 기초지자체의 또 취약도가 다 다르잖아요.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그런 지역을 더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라는 겁니다.
환경부의 일방적인 발표에 전북은 당분간 폭염 지옥이라는 오명을 벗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찬익입니다.